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어머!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너? <laughs> 네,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정소윤입니다. 이번에도 또 찾아왔습니다. 거장같이 쳤어요. 거장같이 치는 사람을 만났네요. 페스티벌에서 연주할 수 있다는 거로 연결되는 게 이 프로그램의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아티스트는 어떤 분인가요?
오늘 아티스트는 그 교수님께서 목소리만 들으셔도 알 수가 있습니다.
진짜요? 유명하신 분인가요? 조성진이야? 어, 너무 또 갑자기 기대를 확 <laughs> 끌어올리시는데 어, 연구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우, 오랜만에 또 저의 취향 저격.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이에요. 제일 좋아하는 곡을 저의 취향에 꼭 맞게. <laughs> 이분은 누굴까 대체. <laughs> 근데 너무 약간 이 그림자로 봤을 때 소년 같아요. <laughs> 어, 치는 걸로는 뭐 되게 여유스러운 호흡, 음악적인 거 흐름도 너무 타고난 것 같고, 그런 거 보면은 서른 살쯤 된 피아니스트 같은데 이 모습을 봤을 때는 대학교 일 학년 같고 <laughs> 그래서 어, 아직 잘 모르겠네요. 두 번째 곡 준비되셨으면 들어봐도 될까요? 네.
어우, 이것도 좋은데요. 이거 완전 아까랑 딴 사람처럼 치네. 그 타건감이 있는 그런 소리들, 타악기처럼 처리하는 그런 부분들도 되게 좋았어요. 어린 학생은 아닌 것 같네요. 왜냐면 이거가 이런 호흡으로 가기가 되게 어려워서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에 활동하고 있는 젊은 피아니스트가 아닐까. 근데 도대체 내가 어떻게 <laughs> 이 목소리만 들어도 안다는 건지.
연주자가 누구일지 한번 블라인드를 열고 확인해.
네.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어머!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너? <laughs>
아니 아까 그 곡을 칠 때 태민이가 떠오르긴 했어. 나한테도 저걸 잘 치는 제자가 있었는데 <laughs> 너무 반갑고 이런 데서 만나다니 너무.
몇 살이지?
저 스물여덟 살입니다.
세상에. 인터뷰 뭐 하지? 우리 아는 사이인데? <laughs> 아니야, 내가 모르는 면모들이 많이. 제가 일단 기본 정보를 <laughs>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 알지만 이름 안태민, 나이 이십팔 세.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때 만나고 지금 거의 한 십 년 만에 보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럼 그 동안에 <laughs> 어떻게 지냈는지.
어차피 음악을 안 할 거여서 그냥 졸업하고 다른 일을 하려고 하다가 또 군대를 가게 됐어요. 군대를 제가 좀 더 오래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오래?
예.
전문하사라고, 아, 좀 내가 군인 체질인가 싶어서 군대를 좀 다니다가 제가 가슴 한켠에 계속 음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휴가를 내고 편입 시험을 봤습니다. 그게 합격이 돼서 군대 전역을 해가지고 지금 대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세상에 많은 일이 있었네요. 사실 우리 피아노를 너무 잘 치는데 대학을 원하는 대학을 못 갔었기 때문에 저한테 그 약간 한켠에 항상 좀 이렇게 상처처럼 <laughs> 남아있는 학생이었거든요. 결국에는 원하는 학교를 가게 된 거네요.
예.
왜 음악을 그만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 됐는지.
사실 저는 음악을 시작할 때부터 연주자가 되고 싶진 않았어요. 제가 무대 공포증이 있습니다.
아, 진짜로?
예.
<laughs> 전혀 몰랐어요. 아니, 무대에서 되게 잘 치는 걸 나는 많이 봤는데.
딱 연주 날짜가 잡히면 한 일주일 전부터 밥을 잘 못 먹고 토도 하고,
아, 아니, 근데 되게 콩쿨 많이 나가지 않았어? 막 일 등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가르치려면 저도 경험이 있어야겠다 생각해서
어, 이, 근데 여기는 왜 왔어요? <laughs> 아니, 여기는 그 떨리는데 어떻게 왔어요?
제가 앞으로 음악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떻게든 연주를 해야 되고 사람들 앞에 서야 되는 입장이고 제가 경험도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걸 극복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아니, 무대공포증은 사실 누구나 어느 정도는 갖고 있죠. 저도 너무 심한 무대공포증이 있어서 고등학교 내내 고생을 했었고 나도 대학 못 갈 줄 알았어요. 음. <laughs> 근데 일주일 전부터 밥을 못 먹고 정말 그거는 나는 오늘 처음 알았고
음악을 시작하면서 연주회를 한 번도 안 하다가 극복하고 싶어서 이제 연주를 좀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좋은 생각 같아요. 지금까지 극복이 안 된 게 어쩌면 계속 도망다녀서일 수 있어요.
예.
어떤 문제가 있으면 제일 좋은 방법은 정면 돌파거든요.
예.
그러면 또 별거 아닐 수 있는데 계속 도망다니면 그 문제가 상상 속에서 계속 커질 수 있거든요. 아마 그것도 한 몫을 하지 않았을까. 계속 부딪혀 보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 아닐까. 그럼 앞으로 어떤 연주자가 되고 싶은지.
제가 교수님한테 레슨을 받을 때 고등학생이었잖아요. 근데도 제 음악을 항상 존중해 주셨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끔.
<laughs> 음,
저도 다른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각자 개개인만의 음악을 좀 더 잘 살려주고 싶은 그런 음악가가 되고 싶습니다.
존중할 만하니까 했겠지. <laughs> 뭐 아주 한참 지났어도 그 고등학교 학생이었어도 자기 음악이 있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음악을 존중하고 싶었던 마음이 많았던 것 같고 진짜 너무 응원하고 우리가 저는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막 나는 백 퍼센트 완벽한 연주를 할 거야 이런 것보다 어 그냥 마음을 전달한다고 생각하고 어떤 부분은 실패해도 또 하고 그 다음을 하고 그 다음을 하는 그런 여정이라는 걸 좀 기억하면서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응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지막 연주 들려주시면 좋겠어요.
예.
마음껏 틀리든 말든 음, 떨리든 말든 어, 마음을 전달한다고 생각하고 아, 멋지게 한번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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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십 년 전쯤 가르쳤던 저의 학생이 이렇게 많이 성장하고 멋진 피아니스트가 돼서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응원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laughs> 앞으로도 기대하고 오늘의 거장 연구소는 검증 통과하셨음을 기쁘게 알려드립니다.
교수님 앞에서 연주가 항상 제일 떨렸는데 다행히 큰 위험 없이 잘했고 이제 앞으로 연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되게 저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음악적인 감성이 아주 충만했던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어, 영상을 통해서 전달될지 모르겠지만 아마 어, 현장에 오시면 어, 그 감동을 함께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진정으로 좋은 예술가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어, 응원해 주시고 그 자리에 와주셨으면 좋겠는 바람을 저도 가져봅니다. 네, 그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